제가 오늘은 시흥의 웨이브파크라고 체험권을 받게 돼서 이제 거기로 오늘 서핑 체험을 하러 갑니다. 근데 날씨가 갑자기 좀 추워져가지고 옷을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도착 아직 안 하셨나? 안녕하세요, 작가님.
어, hi.
<laughs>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괜찮으신가요?
피곤한 게 아니고 지금 알러지 때문에 코가 막혀가지고.
네. 아, 진짜? 작가님이 새로 산 삼만 원짜리 뭐라 해야 되지? 그립톡? 그립톡이라 해야 되나? 어, 너무 잘 붙는데?
그립톡도 되고 그렇지, 거치대도 되고 다 돼.
핸드폰 거치대. <laughs> 아주 좋네요. 가봅시다. 저희는 시흥 웨이브파크로. 아, 얼마 정도 걸려요? 좀 약간 서퍼 같지 않나요?
프레시맨 같은데.
아이씨, 프레시맨이라뇨. 어, 이제 편하네. 어쩐지 찡기더라 계속. <laughs> 서퍼 같지 않나요?
아, 프레시맨 같다니까?
프레시맨, 아 진짜.
<laughs>
<laughs> 아, 프레시맨이라니. 아이씨, 프레시맨.
개잘 타는데?
우와. 나밖에 없나 봐. 근데 사실 이 시간에 온 사람들은 초급보다는 실력자분들이 많겠죠. 오전 열 시부터 누가 서핑을 타러 와. 아니, 또 있는 것 같은데?
두 분 레슨 들으세요? 네네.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어, 이거, 어, 나, 아, 아, 저 지인이거든요? 대박.
앞 서퍼가 파도를 잘 타거나 아니면 서로 기분 좋을 때 지나가다가 이렇게 주고받는 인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서퍼의 인사 알아주시면 되고 앞.
아니, 신기하다. 에이전시 소속 크리에이터 오빠예요.
어.
지인.
안녕하세요.
잘생겼죠? <laughs> 물 차가울 것 같은데? 아, 차가운데?
으!
아니 근데 수트는 따뜻해.
그래요?
예, 괜찮아.
아, 방수되네.
예, 예, 수트는 괜찮아.
방수되네. <laughs> 방수되네. 아, 근데 차가워.
발은 차갑지. 아 근데 타다 보면 괜찮아요.
어. 아, 상상이 안 돼. 가다가.
<laughs> 게이득.
게이트.
실전이다.
실전이다. 아, 너무 차가운데?
무게중심이 아까 보니까 약간 오른발로 가 있더라고. 그러면은 뒤집어져요.
아,
왜냐면 왼발 위치가 보드 가운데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무게중심 살짝 약간 앞쪽으로 가 있어야 돼.
왼, 앞쪽으로.
이래놓고 내보다 잘하는 거 아이가.
막,
파이팅, 잘하자.
무겁네. 파도, 파도 와, 파도 와.
오.
갈비 옆에만 손을 두고 하는 거죠.
아, 맞아요. 그 완전히 몸에 손을 붙여야 돼. 아, 왜 웃기지 이거. 오. 오.
나름 앞을 누르려고 하긴 했는데 이게 기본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제 강사님이 일단 상체부터 돌리라 해가지고
예. 오. 방향이? 방향이? 오.
배고파. 아, 체력 좀 심하네 이거.
파도 기다리는 거 너무 귀엽네. 오.
작가님이 작가님 찌르면서 가라고. 그러니까 이대로 갔어.
오, 잘 탔다. 잘하노!
재밌노? 재밌다, 재밌다. 혼자 하니까 엄청
패들은 느낌만 봐주는 거고 밀어주자마자 바로 일어난다고 생각해야 돼요. 밀어주자마자.
올라타는 게 어려워, 올라타는 게.
음. 오, 오, 오,
서핑 이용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 오, 오.
서핑 이용 안내 말씀드립니다. Over in five minutes. We hope you enjoy safe surfing until the
중간만.
끝날 시간인데 한 번만 더 탄다고. 한 번 성공하고 나니까 지금 기살았어, 기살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좀 늦었다, 까비.
From surfing? We're sorry, but your surfing session is now over.
오호, 괜찮아, 괜찮아. 잘 탔어, 잘 탔어.
Be sure to take the surfboard and supplies with you, and please follow the
끝까지 잘 탔다, 그래도.
아, 열심히 했다.
넘어와야지. <laughs>
아, 힘들어. 아, 근데 몰골이 너무 초췌할 것 같은데? 이거 영상 담을만 할 정도인가요, 몰골이?
어, 그냥 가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보지 말고 오른손 허리, 오른손 허리. 골반 왼쪽으로 좀 써봐요. 왼쪽으로 골반. 어, 오케이.
어, 얼굴 지금 <laughs> 어, 충격적인데? 저 찍지 말아주세요.
Please enter the pool following the instructions of the
어, 얼굴 이거 진짜 슈슈다.
서핑을 위해 애플워치를 포기한 여자.
아, 칼로리 얼마나 소모했을지 궁금해가지고.
고장났어.
아니, 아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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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근데 웃긴 게 이거 재려고 했는데 지금 십 분밖에 측정이 안 됐거든요. 킹받네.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겠다.
음.
솔직히 저 또 배우러 오고는 싶어. 시간과 <laughs> 돈만 든다면.
멀긴 해, 사실.
멀긴 멀긴.
집에서 나온 거는 거의 막 일곱 시 반 이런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야.
맞아.
집에 가면 또 두 시고 이러니까.
하루 뺄 생각하고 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한 시간 깔짝 타러 오면 좀 아까울 것 같고.
응, 응, 응.
자연 태닝. 작가님 거의 오랜만에 샐러드 먹는 거 아니에요?
샐러드는 오랜만이긴 한데 난 서브웨이를 좀 자주 먹어서.
아, 진짜요? 샌드위치?
응.
음, 관리하는 남자.
음, 그런 거 아니고 진짜 귀찮을 때.
음.
서핑 어땠어요?
음, 어려울 줄 알았, 알았는데, 아, 어렵긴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이게 물에서 계속 노니까 전 물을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더 재밌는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시설 자체도 깔끔하게 다 정리되어 있으니까 이용하기도 좀 편하고.
이런 데는 인공 파도를 보내주니까 타이밍만 재서 그냥 강사님이 보내주면 되는데 실제로 바다 서핑 레슨을 받으면은 강사님이 파도도 골라서 탈 받았는지 안 탈 그거를 다 골라서 이렇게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하긴 하는데 더 어렵기도 해 사실은.
음. 아, 다. 음, 음.
강사님이 골라주는 파도는 괜찮은데 그렇지, 내가 실제로 paddling해서 파도를 골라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
내가 고른 파도는 잘못. 음. 확실히 그냥 바다나 이런 데 가면은 그러니까 야생 느낌이 확실히 더 많이 나고 좀 러프한 느낌이 많은데 여기는 딱 정갈하게 다 갖춰져 있으니까 깔끔한 거 좋아하고 정리 정돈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서 즐기기에 너무 좋은 것 같다. 너무 넓기도 넓고 샤워장 안도 엄청 깔끔하게 다 정리되어 있고 샴푸랑 바디워시 난 이런 것까지 있을지 몰랐어 솔직히.
어, 그
이런 대형 파크에.
무슨 파우더 룸도 있고.
어, 어, 파우더룸도 있고. 어, 이거 진짜 한 번 더 와볼만 하겠는데? 아니, 한 번 더가 아니라 그냥 계속 오고 싶다. 돈이랑 시간만 <laughs> 여유가 된다면.
멀긴 해, 멀긴 해.
어, 멀긴 해, 멀긴 한데 이번 여름 한번 취미로 도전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약간 들었어요.
조금 멀긴 해.
요즘 웨이트 말고 다른 취미를 계속 찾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다른 것들도 좀 경험을 해보고 좀 정착을 해볼 생각이어가지고.
음, 음, 음. 갑시다.
가봅시다. 그러니까 뚱, 뚱, 뚱보. 오엠지. 이건 이제 관리를 해야 된다.